이천팔 년 유월 팔 일 일본 도쿄 아키하바라에서는 휴일이었고 보행자 천국 이벤트로 인해 사람들이 모두 평화롭고 한가하게 여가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오가 지나자마자 한 남성이 이 톤 트럭을 몰고 군중 속으로 돌진했습니다. 트럭은 신호를 무시하고 보행자를 덮쳤고 이로 인해 세 명이 즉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경찰관과 행인들은 처음엔 단순히 교통사고인 줄 알았고 트럭에 치인 사람들을 구하러 다가간 순간 트럭에서 내린 범인 가토 토모히로는 미리 준비한 단검으로 주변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합니다. 이로 인해 추가로 네 명이 사망하고 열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범행은 단 오 분 만에 끝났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가토를 체포했지만 이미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뒤였습니다. 가토는 재판에서 범행 동기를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인터넷 활동을 통해 마음의 위안을 얻으려 했으나 그마저도 갈수록 고립감을 느끼게 되었고 그는 사건 당일 새벽 온라인 게시판에 아키하바라에서 사람을 죽이겠다는 글을 올렸으나 본인을 무시하는 글들에 화가 났다라는 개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토 토모히로는 십사 년 만에 사형이 집행되어 서른아홉 세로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으며 이후 일본은 흉기 소지 규제를 강화하고 차 없는 거리 행사 시 안전 대책을 대폭 보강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